을지로 직장인 탐구일지. 저는 서울 사는데 아산으로 출장 갑니다. 기차 타려면 든든한 아침은 필수겠죠. 달달한 또띠아 먹고 싶어서 딸기잼 듬뿍 바른 게살 또띠아 챙겨서 얼레벌레 출근합니다. 실제로 전 직장 다닐 때 왕복 200km 출퇴근했거든요. 그때 항상 기차를 탔는데 간만에 기차에서 아침 먹으니 좋더라고요. 맨날 왕복 5시간 했던 그 시절을 추억 삼아 먹다 보니 아산역 도착입니다. 예쁘게 꾸며진 행사장 보니 기분은 매우 좋다가도 아차차 할 일이 산더미라. 일단 첫 번째 미션, 300명에게 도시락 나눠주기. 두 번째 미션, 주변 살피며 스텝 역할 톡톡히 하기. 11첩 머슴밥상 야무지게 먹고 숨 좀 돌리려 했더니 밥 먹었으니 간식 나눠줄 시간이래요. 과장님 힘드셔서 수전증 오심. 대리님도 혹시 수전증 오셨어요? 지금 보이는 빼곡한 이 머릿수만큼 저녁을 챙겨야 되는데쇼. 저녁은 야외 행사장에서 먹기 때문에 뛰어다니며 저녁들 다 세팅해줄 거예요. 결혼식 뷔페 알바 느낌 알잖아. 프리미엄 도시락 자리에 하나씩 놓고 물, 음료수, 술도 세팅하고 나면 3, 3, 5 다들 자리에 앉기 시작합니다. 그럼 전 이만. 정말 기빨리네요. 사회력 3일치 다 끌어써서 기진맥진이에요. 온 만큼 또 125km 달려가면 졸도 각입니다. 양념감자 가루 때문에 기침 두 번 했는데 코로나 의심할 옆자리 분이 없어서 진짜 졸라 다행이에요. 드디어 서울역은 도착했습니다. 오늘은 힘들었지만 보람찼어. 끝!